안녕하세요. 전망 좋은 집 강부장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집은 서울의 어, 구로구에 나와 있는 오류역과 도보 오 분 거리에 있는 신축 현장 나와봤습니다. 여기 제가 나온 이유가 뭐냐면요, 일 점 오 룸과 이 점 오 룸 타입이 있는데 금액대가 지금 이억대예요. 거기다가 풀옵션입니다. 그래서 나와봤는데 일단은 이 현장 같은 경우에는 실입주금이 오천만 원부터 어, 있으시면은 들어올 수 있으시니까 그 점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, 일단 일 호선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집인 것 같아요. 혼자서 이제 직장 다니시는 분들, 서울과 인천, 어, 출퇴근하시는 분들한테는, 어, 이렇게 풀옵션 가전 다 있는 이렇게 풀옵션 된 현장 찾는 게, 어, 정말 귀하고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오늘의 현장 제가 전실부터 하나하나 꼼꼼히 보여드릴게요. 자, 전실입니다. 여기 지금 보여드리는 전실은 지금 이 점 오 룸 타입의 전실인데요. 이쪽 보시게 되면 키 큰 장으로 세 개 아주 크게 잘 나와 있고요. 띄움 시공도 되어 있고, 어, 단차 시공도 잘 되어 있어요. 자, 이쪽으로 와보시면요, 거실인데, 자, 쓰리룸 못지않게 거실 굉장히 넓어요. 거실 보시게 되면 티비도 뭐 칠십오 인치 충분히 들어가고, 어, 소파도 뭐 삼 인, 사 인도 충분히 들어가는 공간이니까요. 어, 이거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고, 여기 보시면 위에 시스템 에어컨도 지금, 어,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자, 주방을 보여드리게 되면, 주방에 보시게 되면 일단은 뭐 세탁기, 뭐 냉장고, 그 다음에 인덕션, 가스레인지까지 다 모든 게 무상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혼자든 두 분이든 살기에 너무 좋아요. 일자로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요. 수납 공간도, 어, 위쪽으로 잘 되어 있으니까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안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 보시면, 어, 침대 사이즈 큰 거 충분히 들어가시고요. 이제 혼자나 커플 두 분이서 살기에도 정말 좋다는 게 뭐냐면은, 이쪽에다 화장대 두시고 침대 두시고 이렇게 안방은 그냥 이렇게 편안한 공간으로, 어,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은데, 자, 이제 방이 하나 더 있어요. 이제 이따가 설명드릴 거지만, 어, 그쪽에다가는 이제 드레스룸이나 이런 거 이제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막힘이 없어요. 창도 크게 나와 있어 가지고, 어, 넓게 있어서 막힘도 없이 크게 잘 나와 있고, 위쪽으로 보시면 시스템 에어컨도 잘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무상 옵션, 어, 저렴한 금액에, 서울에 그렇게 저렴한 금액이 없으니까 저렴한 금액 있을 때 한번 나오셔가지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작은 방 보여드릴게요. 작은 방입니다. 이게 혼자 사시는 분들은 정말 적합해요. 여기다가 옷장, 시스템장, 그 다음에 뭐 드레스룸, 옷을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. 이쪽 큰 창이 있어서 환기도 좋고요. 위에 보시면 또 에어컨도 달려 있어요. 이렇게 투룸인데 방마다 에어컨 달려 있는 현장이 많이 없거든요. 여기는 진짜 시스템 에어컨도 잘 달려 있고, 그 다음에 공간도 넉넉해서 여기다가 옷장이나, 어, 충분한 팬트리 공간으로 쓰시면 정말 적합할 것 같습니다. 자, 이어서, 어, 공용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 자, 공용 화장실이에요. 화장실 정말 쓰리룸만큼 큽니다. 뭐 없는 게 없어요. 일단은 뭐 샤워기부터 세면대, 수납장, 그 다음에 변기까지 공간도 넓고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충분히 나오고요. 쓰리룸 화장실에 있는 화장실 못지않게 크기가 넉넉하게 큽니다. 자, 이어서 옆에 있는 일 점 오 룸도 같이 보여드릴게요. 자, 일 점 오 룸 전실이에요. 일 점 오 룸 전실인데 일단은 정말 넓습니다. 전실 키 큰 장 두 개로 잘 되어 있고요. 띄움 시공, 단차 시공까지 잘 되어 있고, 한쪽에 일괄 소등도 잘 되어 있고요. 이쪽으로 와보시게 되면 어, 주방과 거실이 이렇게 지금 아담하게 있어요. 근데 없는 게 없습니다. 냉장고, 냉동고, 그 다음에 싱크대, 수납장 잘 되어 있고, 세탁기와 그 다음에 인덕션까지 잘 없는 게 없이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풀 옵션 갖춰진 현장이고요. 그 다음에 시스템 에어컨도 달려 있습니다. 음, 혼자 사시기엔 정말 적합한, 어, 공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채광도 너무 좋아요. 너무 밝아서 지금 커튼을 쳐놨지만은 채광도 너무 밝게 잘 되어 있고, 그 다음에, 어, 막힘 없이 지금 이 서울의 현장이 이억대 나와 있는 현장 없습니다. 그 다음에 안방 보여드릴게요. 자, 안방입니다. 안방 크기가 정말 커요. 여기는 진짜 아까 옆에 있는 이 점 오 룸도 봤지만은 거기 못지않게 안방이 정말 커요. 침대 큰 거 하나 두시고 옆에 옷장 두시고 화장대 두셔도 충분히 공간이 남는 공간이니까 혼자 사시는 분들, 방 하나 찾는 분들은 이렇게 거실과 방이 분리된, 어, 이 현장 적극 추천드리고요. 그리고 여기도 보시게 되면 위에 천장 시스템 에어컨이 무상 옵션 들어가 있으니까 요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화장실, 어, 일 점 오 화장실 보여드릴게요. 자, 화장실입니다. 어, 여기도 보시게 되면 충분한 공간이 나와 있는 화장실이고요. 그 다음에 뭐 샤워기, 수납장, 세면대, 변기까지 깔끔하게 잘 되어 있고 공간도 충분히 넉넉해 가지고 혼자서 사용하시기에는 아주 넓은 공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오늘의 어, 서울의 신축 현장 나와봤어요. 금액대가 정말 저렴해요. 이억대고요. 실입주금은 오천만 원입니다. 주변에 없는 게 없어요. 일 호선 오류역 도보로 오 분이면 가능하니까요. 일 호선 타시는 분들한테는 적극 추천드리고요. 어, 지하철이 아닌 버스 정류장이면 여기는 바로 사거리에, 바로 모퉁이에 있으니까 정류장도 일 분 거리에 있어요. 버스 정류장 타고 뭐 버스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도 적, 어, 적극 추천드리고요. 자가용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도 서울 오류 아이씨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인천으로 가는 아이씨가 정말 길이 잘 되어 있으니까 자가 이용하시는 분들한테도 적극 추천드리겠습니다. 어, 이 현장 보시고 어, 저렴한 금액대 저렴한 실입주금 찾는 분들은 위에 상단에 있는 매물 번호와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 드리겠습니다. 저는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